예, 저는 지금 전주시은교회 담임이신 김세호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임직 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장로에는 현창주 장로님, 명예권사에는 윤금자, 그 다음에 권사에는 김금래, 김윤경, 김한나, 다섯 분이 임직식을 가졌는데, 목사님 좀 뵙고 임직식 부분에 대해 좀 듣고, 그리고 또 현 시국에 대해서 좀 우리 목사님께 조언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임직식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임직식. 네.
뭐에서 어,
임직식. 네, 임직식. 다섯 분 임직 받았잖아요.
예,
한 분은 명예권사로
예.
하시고, 장로님 현창주 장로님, 권사님 세 분. 어떠세요? 지금 몇 번째 임직식이죠? 장로님?
뭐 여러 번이죠.
네, 여러분.
이제 요번에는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이면 너희는 우리 자랑이요 면류관이라고 그러는데 의미가 상당히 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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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로 그들이 이름만의 이제 그 권사 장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나 모든 교인들이 이제 자랑이고 면류관 이런 분들을 세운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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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때 그들이 우리 자랑이 되고 면류관이 되는 거죠.
네. 네.
참 잘 양육했다. 해산에서 오도 귀한 옥동자를 낳구나.
네. 네.
그러니까 참 의미가 아주 의미가 깊죠.
네. 네.
예. 예.
요즘 참 대한민국 시국이 참 어렵습니다. 목사님께서 평소 생각하시던 가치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목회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대한민국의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예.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은 우상숭배잖아요.
네.
우상숭배.
네.
우상숭배. 유감스럽게도 전부 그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정계에 진입해서 참 여러 가지 실망을 준다는 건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고, 예.
네.
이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거듭 말씀은 우상숭배다.
네.
그 이북은 바로 주체사상, 예, 김일성 일가를 신격화하고, 예, 그들을 영의 아버지라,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바로 공산주의가
네. 네. 예,
아니라 그 우상숭배하는 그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적게 되는 것인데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참 너무나도 안타깝고 예, 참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참 심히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목회자들에 대한 또 지금 시국에 대해서 어떻게 나갔으면 좋겠다.
저는 사실 이제 우리 교회에다가 기도 제목 이제 코팅해가지고 나눠주면서 예, 특별히 이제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거든요.
네, 예,
목회자가 살아야, 목회자가 때를 따른 양식을 나눠줘야, 생미 양식을 나눠줘야 교인들이 사는 것인데 너무 세속화 돼가지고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게 뭐 사건 목자지 참 목자가 어디 있어요 지금 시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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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건 목자, 거짓 속였는데 인도자들.
예,
그래서 우리가 매년 한 번 이상 이제 목회자를 위한 성막 세미를 하는데 이 성막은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모세에게 우리 마음의 성전주는 구체적인 설계도 방법, 재료를 말씀해 주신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목회자들이 계시영을 받아가지고 그 비밀 알아가지고 참 그렇다 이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참 성도로서 양육해야 되겠다.
예, 예,
기업을 쓴 자격자로 성장 성숙시켜야 되고 있잖아요.
예,
또 주님 신랑 되신 오실 때에 참으로 주를 맞이하신 얼굴 신부 단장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일러줘야 되는데 그걸 몰라서 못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예,
예물생활이 뭐 돈 들여서 물질 들여서 부자 되는 그건 아니잖아요.
예,
예. 나를 산재모들 하나님께서 보혈을 씻으시고 말씀을 씻어주셔서 어이분식으로 구체적으로 우리 몸을 변화시키고 우리 마음, 의지, 영, 생명을 변화시켜서 정말 사랑받는 그런 신부, 예.
예, 어,
네가 되게 하는 이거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래서 참 아쉬운 것은 많이 와서 참 이 세미나를 듣고 참 교회가 변화되고 참 목회자가 변화되면 참 좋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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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무장책을 알려주니까 무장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역전에서 다 넘어지는 거예요.
예,
앞으로는 뭐라고 우리가 예, 외정 당시에 얼마나 그들이 기도 많이 했어요. 목회자들이 얼마나 기도, 전혀 기도하고 성경 싼 거 그거 했잖아요.
예, 예,
그런데도 신사참배, 판참배 강요할 때 거의 다 넘어지잖아요.
예.
소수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이나 소수의 그분들이 순교까지 하기까지 신앙하는데 지금 기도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 앞으로는 마태복음 24장 21절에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전부만 환란 말씀하셨거든요.
예.
전부 환란 때에 그들이 어떻게 신앙을 지켰어요?
예.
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인이라도 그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참으로 알곡 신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생활을 통해서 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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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범적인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죠.
예. 예.
근데 과연 추풍낙엽처럼 쏟을 텐데
네.
안타까운 것이죠.
예. 목사님은 지금 김세호 목사님 오랫동안 성막 세미나를 지금 진행해 오셨는데 지금 성막을 접하게 된 게 어느 정도 됐죠, 목사님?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세미나 하는 것은 한 20년 정도 됐을 거예요.
네, 네, 20년 정도.
매년은 못했지만 하여튼 기회 있는 대로 그런 세미나를 했어요.
예, 예, 예.
또 다른 지역에도 또 초청받아서 가서 지역 목회자들을 위한 이제 서비스도 하고, 예, 세미나도 하고.
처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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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성막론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동기.
거듭 말씀드리면 성막은 우리 성도들이 지향하는 바 심령 성전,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7절에 하나님 형상의 모양에 따라 아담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 다섯 가지 복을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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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담이 범죄함으로 형상 잃어버렸고 그 다섯 가지 복을 잃어버렸어요.
예, 예, 예,
원리는 간단해요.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시켜주고 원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계시록 4장 3절에는 하늘 보좌의 모양, 벽옥 같고 홍보석 같고 무지개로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다라 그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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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속성을 가진 분이신데 그 보좌는 영광으로 무지개는 영광의 에스겔 1장 28절은 하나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의 무지개라고 그랬거든요.
예, 예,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것이 바로 그 보좌인데 보좌를 땅에 내리셔가지고 그 내리신 것이 바로 성막이거든요.
예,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성도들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아주 너무너무 확실하게 뚜렷하게 제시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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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르쳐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하니까 교회들이 막 변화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표대가 분명하고 목적이 뚜렷한 신앙.
예,
표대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들이 표대가 무엇입니까? 빌립보 3장에서 말씀하신 부르신 부름의 상.
예, 예,
우리가 많은 사람 가운데서 참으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우리가 예수님의 구주를 이제 모셔드림으로써 새 생명 얻었고 잖아요.
예. 네.
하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런 자녀가 됐으면 자녀들이 기업을 쓰는 자격에서 성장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이제 그래서 성장한 거기서 지성소의 결실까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가운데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서 성소의 영적 내역 경배대로 부르심을 받아서 거기서 자리 양육 받아가지고 지성소의 결실, 대제사장의 결실.
예. 예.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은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고 말씀하셨거든. 왕 같은 신령한 제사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목적 이제 표대가 분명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표대를 분명하니까 표대를 향해서 방황하거나 좌우로 치지 않고 달려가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믿음의 진보를 통해서 그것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
야, 시은교회 저들은 다르다.
예.
그래 목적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이든지 하나의 영광을 쓰는 거예요.
예. 예.
영광. 우리 목적은 하나님 영화롭게 하다가 영광 주 앞에 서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것을 바로 성막론을 통해서 그래서 확실하게 뚜렷하게 제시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보람이 있는 거죠.
예.
감사한 일이죠.
예. 예. 지금까지 전주시은교회 담임이신 김세호목사님과 함께 있습니다. 지난주에 장로님 한 분, 그 다음에 명예권사 한 분, 그 다음에 권사 취임 세 분, 또 임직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김세호목사님은 오랜 세월 동안 성막론에 대해서 연구하시고 또 그리고 강의를 가져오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성도들에게 많은 삶의 변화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지식을 전하는 그런 신학, 또 신앙, 삶을 추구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네.